안녕하세요, 양컴 양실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최고의 가성비 PC는 무엇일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된 요즘 가성비 PC로 많이 구성하는 조립 PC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게임 플레이 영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풀옵션 FHD 해상도입니다. 당연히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위 1% 프레임은 190프레임 정도를 방어하면서 평균 300프레임 이상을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발로란트입니다. 풀옵션의 FHD 해상도입니다. 하위 1% 프레임은 185프레임을 방어하며 평균 프레임은 333프레임으로 굉장히 뛰어난 프레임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중간 옵션의 FHD 해상도입니다. 하위 1% 프레임은 74프레임을 보여주며 평균 프레임은 141프레임을 보여줍니다. 배틀그라운드 테스트는 해본 결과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하면 더 높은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2입니다. 중간 옵션의 FHD 해상도입니다. 하위 1% 프레임 162프레임을 방어하며 평균 프레임은 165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래픽 옵션 타협만 잘한다면 굉장히 높은 프레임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카운터 스트라이크 2입니다. 중간 옵션 FHD 해상도입니다. 낮은 사양을 요구하는 게임 같아도 은근히 굉장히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인데요. 하위 1% 프레임은 74프레임 정도를 방어하면서 평균 171프레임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환경에 연막, 화염병, util 등을 사용해도 끊김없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로스트아크입니다. 풀옵션의 FHD 해상도입니다. 하위 1% 프레임은 58프레임을 방어하며 평균 프레임은 98프레임으로 풀옵션 환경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6가지 게임 테스트를 보셨습니다. 모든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전혀 끊김없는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양이고 가격은 얼만데? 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70만원대이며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AMD RYZEN5 5600을 사용했습니다. 100만원 이하의 가성비 PC 구성은 다른 CPU 생각할 것 없이 5600 프로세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출시된 지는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6코어 12thread 구성의 프로세서로는 10만원대 초반의 최고의 CPU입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8기가 총 2개 16GB 세팅을 적용했습니다. 게임 테스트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충분한 메모리 용량으로 인기 게임들을 플레이하기에 충분한 메모리 구성입니다. SSD는 믿고 쓰는 SK 하이닉스 500GB M.2 NVMe SSD입니다. 테스트한 게임들을 모두 설치해도 용량이 부족하지 않지만 더 많은 게임을 설치하실 분들이라면 1TB의 용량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픽카드는 GeForce RTX 3050 제품입니다. 20만원 극후반대부터 30만원 초반대까지 그래픽카드는 RTX 3050이죠. 사실 가정용 가성비 PC 구성에 GTX 1660 슈퍼 그래픽카드가 많이 장착되었지만 이제 거의 단종 수준을 밟고 있기 때문에 RTX 3050 그래픽카드는 현재 시점에서 가장 훌륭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상 FHD 환경에서는 그래픽 옵션 타협만으로 안되는 게임 없이 모든 게임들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여기까지 주요 메인 부품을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2024년 현 시점 70만원대로 가장 잘 구성할 수 있는 gaming PC는 오늘 소개해드린 PC라고 생각합니다. 양컴 홈페이지에서 상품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 상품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사양 말고도 사무용 PC부터 고사양 PC까지 양컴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하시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